야훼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야훼를 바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가운데 이 새벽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어, 잠을 깨우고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야훼를 바랄지어다 라고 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일 편은 총 세 구절로 된 아주 짧은 시입니다. 이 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의 저자는 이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영혼이 젖을 뗀 아기가 엄마 품에 있는, 있는 안겨 있듯이 고요하고 평온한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기, 얼마나 평온한 상태일까요? 우리는 세상에 태어나 자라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을 안게 됩니다. 학교를 다닐 때는 학업에 대한 걱정, 또 성인이 되어서는 직업에 대한 걱정, 먹고 살 걱정 등 살아가면서 걱정하고 고민해야 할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사람들과 이야기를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학교를 다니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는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보다 어린 시절이 더 걱정과 고민이 없거나 그 무게가 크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학생들보다 더 어린, 이제 막 젖을 뗀 아기는 걱정과 고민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있다면 먹는 것, 그리고 엄마와 떨어지는 것 정도가 그 아기의 걱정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젖을 뗀 아기, 거기다가 엄마 품에 안겨 잠든 아기야말로 세상 그 무엇도 부러울 것 없이 아무 걱정 없는 가장 평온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요하고 평온한 상태는 아마 여기 있는 저희 모두가 하나님께 우리가 바라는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했듯이 오늘 어, 본문의 이 시인은 자신의 영혼이 이러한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무 걱정 없고 엄마 품에 안긴 아기처럼 고요하고 평온하다고, 자신의 영혼이 고요하고 평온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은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시인은 자신이 쓴 그 비유로 이야기한 이제 막 젖을 뗀 아기도 아닌 성인인데 말입니다. 시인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훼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시인은 마음이 교만하지 않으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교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상에는 잘난 체하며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행동을 보고 우리가 교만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어, 시, 여기서 이 말하고 있는 교만함은 단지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교만함이 아니, 더 나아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더 신뢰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교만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교만하지 않으려면 나 자신을 신뢰하기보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업신여기지 않는 올바른 길임을 시인은 첫 번째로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눈이 오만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만하다는 뜻은 앞서 말한 교만과 비슷합니다. 이것은 잘난 체하며 건방진 태도를 뜻합니다. 그러기에 눈이 오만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없다고 여기지 않고 또 하나님을 비방하거나 조롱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경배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시인이 말한 두 번째로 눈이 오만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크고 감당하지 못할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크고 감당하지 못할 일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인간이 지켜야 할 선을 넘는, 어, 선을 넘지 않는 행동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부를 쌓기 위해서 그 세상을 살아가다가 명성을 취하기 위해서 또는 내 삶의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 각종 어, 그 선을 넘어가는 비리를 저지른다든지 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는 것이 어, 선을 넘는 행동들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에게 부를 주시는 것, 그리고 명성을 주시는 것, 즐거움과 기쁨을 주시는 것, 그 모두가 어, 우리가 스스로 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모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이 시인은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어, 나의 부모님에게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룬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는 내가 열심히 어, 노력해서 이룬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찬양 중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을 가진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일부 가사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라고 고백하는 가사가 있습니다. 이 찬양의 고백처럼 시인은 크고 감당하지 못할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는 것이 다르게 이야기하면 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비롯됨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구도 아닌 내 주 하나님이시며 나는 한계가 명확한, 그러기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필요한 그런 연약한 사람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성경 말씀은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어, 같은 말씀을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대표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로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신이 사도로서 모든 수고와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졌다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우리가 크고 감당하지 못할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아야 됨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음을 어, 간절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거나 오만하지 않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것이 나의 영혼을 엄마 품에 안긴 아기처럼 고요하고 평온하게 만드는 일이었다고 시인은 말씀을 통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제 마지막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야훼를 바랄지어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야훼를 바랄지어다.
시인은 앞선 자신의 고백을 근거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찬양하며 영원히 함께 하심을 바라야 한다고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 개인적인 깨달음을 넘어서 자신이 속한 그 이스라엘 공동체가 자신이 그 깨달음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영원까지 바라야 한다고 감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야훼를 바란다면 야훼가 어느 순간 자신에게 그 깨달음을 주시고 실제로도 자신의 그 영혼 가운데 아기가 엄마 품에 안겨 있듯이 고요하고 그 평온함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모든 자에게 고요하고 평온하게 인도하실 것이라고 믿음의 고백을, 믿음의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인의 권면이 어, 야훼를 바랄지어다 라고 고백하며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시인처럼 그 삶 가운데 교만하거나 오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의 그 연약함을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인정하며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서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바라야 한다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바라는 그 간절한 그 마음에 고요하고 평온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간절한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실 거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제 지난날을 되돌아보면 제가 그, 어, 지금에 있어서 고민하고 걱정거리의 그 많은 그 시간들보다 제가 어릴 때, 또 더 어린 아기였을 때 엄마 품에 안겨 있는 것이 가장 어, 평온하고 가장 어, 행복했던 순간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그런 기억들을 가지면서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이루시며 나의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며 그렇게 되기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일하시기를, 행하시기를 내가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부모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런 기도와 우리의 그런 바램들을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백삼십일 편의 그 시인처럼 나의 영혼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인해 고민과 걱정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고요하고 평온한 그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바라십니까?
바라신다면 이 시인의 권면처럼, 오늘 그 백삼십일 편의 그 시인의 권면처럼 영원까지 야훼를 바랄지어다 라는 그 권면처럼 내 주 하나님을 바라시길 바랍니다. 내 주 하나님께서 나의 그 연약한 가운데 채우시며, 그리고 내가 고민과 그 걱정이 휩싸인 그런 삶 가운데 놓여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젖된 아기가 엄마 품에 있는 그 평온함 같이 나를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셔서 나를 그 평온한 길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 넘쳐서 그러분, 어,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삶에서 만나는 다른 여러 사람들 가운데 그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여러분들 통해서 어, 다른 그 공동체 가운데 널리 어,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 어, 제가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편 백삼십일 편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영원까지 바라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심에 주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것을 깨달은 그 시인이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어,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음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하나님께서 내 연약함 가운데 채워주시며 내 삶 가운데 어, 젖된 아기가 엄마 품에 안겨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 고요함과 평온함 가운데 어, 안겨 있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로 말미암아 어, 하나, 놀라우신 그 평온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기를 아버지 간절히 바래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처럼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서 다른 누구도 아닌 나의 주 되심을 내가 인정하면서 하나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바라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아니 그 기도 가운데, 그 바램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내 삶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내 삶 가운데 가득 넘쳐서 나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내 가족 가운데, 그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널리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와 함께하사 내 삶 가운데 아버지, 어, 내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바램과 기도 가운데 응답하실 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